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보일러에서 발생하는 현상을 각각 쓰시오. 자, 일단 보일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집에 있는 뭐 경동나비엔 뭐 귀뚜라미 그런 보일러가 아닙니다. 이거 산업용 보일러예요. 네, 저도 근데 사실 응시생 때 네, 그런 <laughs> 보일러인 줄 알았습니다. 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보면은 자 볼까요? 자, 이거는 그림을 한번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또 일단 보면은 이제 일 번 보일러수 속 뭐 고해 용해 고형물이나 현탁 고형물이 증기에 섞여 보일러 밖으로 튀어나가는 현상. 이거는 이제 carry-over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거품이 생긴다. 이거는 이제 포밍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 한번 좀 이해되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일러가 있죠. 보일러가 있는데 어, 보일러에서 발생하는 이제 이상현상으로는 이제 포밍, 그 다음에 priming, 뭐 priming이라고도 해요. 뭐 그리고 또 carryover, 그리고 워터 해머, 수격장치, 수격작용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게 이제 발생 현상이 이제 level up 되는 거예요, 점점. 네. 일단 제가 설명하는 거에서 저는 항상 극한의 효율충이고 가성비충이기 때문에, 네, 항상 저는 맞지 않더라도 이렇게 자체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포밍은 뭐냐면요, 이제 폼이죠, 폼. 클렌징 폼 뭐 그런 거, 거품 생기는 거죠. 자, 여기에 보일러니까 여기에 물이 있을 거예요. 물. 온도를 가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이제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죠. 그럼 꿀을 끓으면은 이제 거품들이 막 생겨요. 좀 이상, 이상하게 끓으면은. 그게 이제 포밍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이제 보일러 얘가 이제 또 level up을 해요. 이게 저, 더 심해지면은 이제 priming. 원래는 뭐 이게 priming이었나? 이렇게 된 건데, 우리 플라이 알죠? 날다. 네. 이거를 이제 또 여담으로 이제 비수작용이라고도 해요. 비수현상. 네. 날비자에다 물수. 이게 보글보글 끓으면은 이제 좀 정도가 심해지면은 원래 이제 증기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물방울들이 막 튑니다. 막 날아다녀요, 물방울들이. 그럼 이제 물방울이 날아다닌다. 정도가 심해져가지고 그런 거가 되고. 그럼 또 이제 보일러가 또 level up을 또 해요. 그럼 또 carry-over라는 현상을 갖게 되는데 이제 오버된다. 너무 과도하게 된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관, 은색깔 관. 네. 이제 보일러 증기를 통해서 여기로 이렇게 증기들이 나가야 되는데 물이 겁나게 튀니까 원래 증기만 나가야 되는 게 이제 물방울도 피용하면서 같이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물방울도 같이 캐리하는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근데 그 정도가 너무 지나쳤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더 심해지면은 이제 워터 해머라는 게 생겨요. 이게 수격작용이라고도 하는데 배관을 이제 팡팡 칩니다. 그 온도랑 압력 이상 현상 때문에. 제가 이제 회사 다녔을 때 워터 뭐 그 워터 해머를 한번 실제